천안시 동남구 병천면 유관순길 삼십팔. 이곳은 천구백십구 년 일제강점기 만세운동의 불꽃이 타올랐던 매봉산 자락에 위치한 유관순 열사 유적입니다. 유관순 열사 유적은 열사의 생가와 봉화터까지를 아우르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유관순 열사 기념관을 중심으로 한 유적지를 함께 둘러보겠습니다. 먼저 추모각입니다. 화강석 기단 위에 정면 세 칸, 측면 두 칸 구조의 맞배지붕 목조 건물. 사당 안에는 윤여환 화백이 그린 열사의 영정이 모셔져 있습니다. 이 영정은 이천칠 년 문화체육관광부 심의를 거쳐 표준 영정으로 지정되었는데요. 사진과 기록을 면밀히 고증하여 제작되었고 삼일운동 직전 태극기를 들고 앉아있는 열사의 의기 어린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추모각을 지나 작은 산길을 오르면 초원묘가 나타납니다. 서대문 형무소에서 순국한 유관순 열사의 시신은 이태원 공동묘지에 안장되었으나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 일제 도시개발로 이장하는 과정에서 유관순 열사의 묘가 망실되었습니다. 이에 열사의 영혼이 편히 잠드시도록 매봉산 중턱에 초원묘를 마련했고요. 육각 뿔 모양의 묘비에는 열사의 기도문과 비문이 새겨져 있어 방문객의 발걸음을 숙연하게 합니다. 초원묘를 지나 더 올라가면 매봉산 정상에 봉화탑이 서 있습니다. 아우내 장날 거사를 알리기 위해 봉화불을 올렸던 바로 그 자리. 천구백칠십칠 년 그 터에 새로 세운 봉화탑에는 이은상의 글과 김기승의 글씨로 된 찬가가 새겨져 있습니다. 광장에는 만세동상이 힘차게 서 있습니다. 조각가 이종각의 작품으로 두 손에 태극기를 높이 든 채 당당히 서 있는 모습은 삼일 만세운동의 상징이자 유관순 열사의 기개를 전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유관순 열사 기념관. 이천삼 년 개관한 기념관에는 열사의 생애와 아우내 만세운동 자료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제적등본과 판결문 같은 기록자료, 서대문 형무소 여옥사 팔 호 감방을 재현한 공간에서는 당시의 노래가 울려 퍼지며 방문객들은 열사와 함께 만세를 외치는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유관순 열사 유적은 단순한 역사 공간을 넘어 자유와 평화를 향한 간절한 외침, 그리고 나라사랑의 정신을 되새기게 하는 소중한 현장입니다.